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오늘 만들어볼 미니카, 아주 어마어마한 미니카를 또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빠밤! 리턴 레이서라고 하는 우리는 챔피언 다음 이야기, 우리는 챔피언 그 뒷이야기가 만화책으로 나왔었는데요. 거기서 나오는 미니카입니다. 제트윙 매그넘 금도금 한정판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호야입니다. 호야. 우리는 챔피언 주인공인 호야가 커서 아들인가 뭐 데리고 온 뭐 주워온 아들인가 뭐 어린애가 사용하는 미니카고요. 저의 얕은 지식으로 아는 거는 이제 호야가 커가지고 F1 레이서가 됩니다. 그리고 이 미니카는 매그넘이란 이름이지만 호야가 사용하지 않는 첫 번째 미니카 제트윙 매그넘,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요거는 제트윙 매그넘 일반판이 아니고요. 이건 코로코로 만화책이랑 같이 들어있는 한정판이라고 하던데 한번 열어가지고 어떤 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닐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오오오, 이렇게 지금 박스가 미니카 박스가 아닌 것 같죠? 엄청 두껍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열어볼게요. 자, 스티로폼이 이렇게 있고요. 종이가 있습니다. 박스 오픈. 오우 오우, 리턴 레이서 만화책이 들어있습니다. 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이건 아마 열이일 거고, 이건 아마 호야일 거고, 요게 호야 아들인가? 오오오, 이 아저씨 아직 나오네. 이 아저씨 그 미니카 가게 아저씨. 그리고 얘는 준, 아무튼 미니카 가게 딸내미. 오오오오, 고세이버, 고세이버. 얘가 호야거든요. F1 레이서 된 거 맞네. 오, 나의 얕은 지식이 맞았어. 이렇게 만화책이 일단 들어있습니다. 1권이 들어있네요. 1권. 오, 이거 너무 좋은데? 와, 와, 아, 아. 일본말 몰라서 못 읽는 건 함정. 자, 그리고 이건 뭐야? 책받침? 오, 이거 파일 끼워 넣을 수 있는 파일이 있네요. 오, 우리는 챔피언. 여리, 호야, 나쁜 놈, 나쁜 놈, 이 브로켄 기간트 주인, 그리고 얘네 둘이 형제, 제이, 박사님, 그리고 블랙 세이버 주인, 나원숭. 아무튼 그렇네요. 오오오, 주인공들 파일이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나오는 게 미니카 박스입니다. 미니카 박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백지입니다. 백지. 자, 그러면은 박스 오픈해가지고 안에 내용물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트윙 매그넘 골드 한정판 박스 오픈. 와, 박스 오픈 하자마자 화려해버립니다. 금도금된 제트윙 매그넘의 카울. 오우 오, 이게 제트윙 매그넘이 이렇게 앞모습만 빼고 보면은 이 뒷모습은 사이클론 매그넘이랑 똑같다고 합니다. 사이클론 매그넘이랑 거의 비슷해버리고, 여기 앞쪽은 이제 제트윙 매그넘만의 뭐 이상한 그 오리지널 제트윙 매그넘 보면 이쪽은 회색, 이쪽은 사이클론 매그넘 색이랑 똑같고 뭐 그래요. 근데 이건 금도금이라 가지고 완전 반짝반짝해버리네. 오랜만에 금색 미니카 만드네요. 자, 그리고 휠도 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휠 사이즈는 중경이고요. 금색으로 된 휠이 있습니다. PP 재질은 일반 경량 휠입니다. 오우 오우, 금색 휠, 금색 휠에 금색 카울, 금색 스페셜 맞네.
자, 그리고 타이어가 있는데요. 타이어는 말랑말랑한 일반 노멀 타입의 납작한 로우 프로파일 타이어입니다. 오우, 일반 검정색 타이어. 자, 그리고 모터랑 샤프트, 기어가 들었는데요. 기어비는 가장 빠른 3.5대 1의 기어가 들었네요. 가장 빠른 기어. 자, 그리고 섀시는 AR 섀시입니다. 에어로 섀시, AR 섀시. 기본킷 대회 나가면은 나름 준수한 성적을 보여주는 AR 섀시. 자, 그리고 A parts들은 검정색으로 이루어졌고요. 오, 예쁘겠다. 금색에 검정색 딱 깔끔하게 심플하게 이루어져 있네요. 그리고 스티커 재질은 투명 스티커일 것 같은데. 3, 2, 1 빠밤. 뭐야 이거? 아, 금도금이니까 그냥 창문 정도만 붙여라 그런 뜻인가? 오, 라이트랑 창문 제가 딱 원하는 그 정도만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따로 커팅이 안 돼 있어요. 요 밑에 거, 요 위에 창문 같은 부분에는 다 커팅이 돼 있는데 여기는 커팅이 안 돼 있습니다. 그냥 잘라서 뭐 어디 붙여라 뭐 그런 것 같네요. 오, 이렇게 스티커가 있고요. 그리고 설명서, 그리고 먹지 마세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박스 오픈했으니까 부품 분리는 스킵하고 바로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let's go. 자, 휠 돌리기 go! 역시 저마찰 플라스틱 수지를 쓰니까 휠 돌리기가 좋은걸? 오, 진짜 너무 잘 돌아버리는데? 오, 미쳤네. 계속 돌아버리네. 오, 깔끔해버리고.
네, 이렇게 제트윙 매그넘의 AR 섀시 완성을 했습니다. 금색 휠에 그냥 검정색, 아주 심플한 AR 섀시고요. 오늘 생각해보니까 아까 조립할 때 모터 지지기를 안 했습니다. 모터 지지기 지금 한번 해볼까? 이 상태로 모터를 지질 수 있을까요? 과연 아무도 안 해보는 걸 이 끼운 상태로 바로 모터를 바로 지져보겠습니다. 와! 와! 오오오오오오, 플라스틱 다 부지어져 있고 그래도 뭐 다 해줘야 되겠죠? 와! 와! 오! 오, 오, 소리 너무 무섭고, 오, 뜨끈뜨끈해요. 오, 좋아 좋아. 모터 지지기 끝. 자, 요렇게 섀시는 완성됐고 여기 카울, 금색 카울을 올렸고요. 아까 보니까 스티커 붙일 거 몇 개 없던데 빨리 붙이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3, 2, 1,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제트윙 매그넘 골드 한정판 만들어 봤습니다. 오, 스티커 붙이는 건 몇 개 없었는데 이거 눈을 너무 안쪽으로 붙였네. 이거 약간 바깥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선이 없어가지고 그냥 제 감대로 붙였는데 눈이 너무 모였네요. 맞죠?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스티커 보시면은 여기 뒤에 있는 요거나 저거나 요거 둘 중에 하나 붙여라 해가지고 요걸 붙였고, 눈도 이거나 저거나 붙이라길래 저걸 붙였습니다. 아, 요것도 요거 세 개 중에 붙일 거 정해라길래 요거 제일 위에 있는 요거 약간 삐뚤 거 저걸로 붙였고요. 여러가지 선택지가 많은 스티커였어요. 제트윙 매그넘 골드 한정판 오늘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너무 예쁘네요. 제가 또 금색 좋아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오늘 만든 이 제트윙 매그넘의 주행 영상 360도를 위해서 지금 여기 AR 섀시 뒤에 있는 브레이크는 뗐습니다. 이거 있으면 360도를 못 돌거든요. 그래가지고 떼놓은 상태고 바로 주행 한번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 갈게요. 빠이빠이. 자, 360도 주행 가능한지, 와, 밝은 데서 보니까 미쳐버렸네. 와, 이거 썸네일이다. 오, 얘 주행 한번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오, 너무 빠를 것 같은데?
와, 빨라 빨라. 오! 오, 빨라 빨라 빨라. 아, 요즘 기본 킷 속도가 너무 올라온 것 같아요. 요즘 기본 킷 정말 빠르게 만드네요. 오, 와우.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가볼게요. 제트윙 매그넘 빨라요. 끝!